안녕하십니까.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scimath입니다. 자, 그림은 탄소화합물의 주요 구성 원소인 A와 B의 전자 배치를 모형으로 나타낸 거랍니다. 자, 얘는 6번이니까 탄소 C죠. 오른쪽은 C, 그 다음에 이 녀석은 H. 그럼 C와 H로 만들 수 있는 건 뭐 다양한 화합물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일단 봐야 되겠네. 옳은 것만 찾으랍니다. A와 B는 모두 비금속 원소이다. 맞죠? 수소도 비금속, 탄소도 비금속. 맞고요. A와 B는 전자쌍 한 개를 공유하여 결합한다. 맞죠? 전자쌍 한 개로 공유하는 거야. 왜? 수소 주변에는 전자가 두 개밖에는 못 채워지기 때문에 수소 때문에 공유전자쌍은 한 쌍밖에 안 돼요. 아시겠죠? 그럼 얘는 맞아요. 오케이. 잠깐만. 근데 최대 4개인데? <laughs> 아이, 나 진짜 미치겠다. 이거 단일결합 아니야. 이거 4개. 이거 틀렸어. 왜요? C 주변에 요거 하나 H, 그 다음에 요거 하나 H, 요거 하나 H, 요거 하나 H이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, 4개예요. 4개. 아니, 틀렸어. 이거 4개. 틀렸습니다. 4개입니다. 오케이, 하연님 4개입니다. 자, A 4개와 B 2개가 결합한 탄소화합물 중에는, 자, A 4개, B 2개. 그러면 뭐예요? 이중결합이 있다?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A 4개와 B 2개. 그러면 B가 2개니까 탄소가 2개죠. 그럼 탄소는 최외곽 전자수가 4개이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, 4개. 그럼 얘도 하나, 둘, 셋, 4개. 근데 이거 색깔을 좀 달리 할게요. 자, 이렇게 4개. 근데 문제는 뭐예요? 수소는 수소가 4개니까. 자, 볼게요. 이거를 우리는 알켄계 화합물이라고 그래서 이중결합 화합물인데요. 자, 이제 수소 그려야죠. 잠깐만요. 수소 그릴게요. 그러면 수소는 요 녀석 하나 공유, 요 녀석 하나 공유, 요 녀석 하나 공유, 요 녀석 하나 공유. 그럼 수소 주변에 2개 안정, 2개 안정, 탄소 주변에 8개, 8개 안정, 2개 안정, 2개 안정, 8개 안정이네요. 그럼 여기에서 공유전자쌍이 중심 원자 사이에 공유전자쌍이 두 쌍이니까 이중결합 맞네요. 그럼 이거 기역 디귿, 기역 디귿인데, 와! 기역 디귿은 정답이 없네. 그럼 니은은 맞았다고 그랬네. 그럼 이 말은요, 이 말은 A와 B 사이, 즉 얘네 사이에 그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거, 그 내용으로 해석하네. 와, 이거 되게, 이게 지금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게 하나 있어. 이 내용이 참 애매해요. 학교 선생님들이 이걸 어떻게 바라보실지가 정말 궁금하긴 한데, A와 B는 전자쌍 한 개를 공유하여 결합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만약에 요것만 본다면 얘는 맞죠. 요것만 본다면 얘는 맞죠. 그죠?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A와 B가 모두 반응했다라고 판단하시게 되면 얘는 공유전자쌍이 4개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고민하셔야 돼. 이 문제의 정답은 5번인데 이건 조금 고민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거는 학교 선생님한테 미리 한 번쯤 이거를 점검을 받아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왜냐하면 해석에 따라서 이게 각각, 근데 그 두 해석이 다 잘못됐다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. 두 해석이 다 맞아요. 근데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른 관점의 차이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확인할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하연님, 아무튼 이 문제의 정답은 이 문제를 출제하신 분의 입장에서는 얘를 수소 주변에는 한 개의 공유전자쌍만 갖고 있기 때문에 한 개를 공유하여 결합한다, 이렇게 판단하신 것 같아요. 하지만 탄소화합물에서 C와 H 사이에서는 최대 수소가 4개를 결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요거는 제한 조건이 없잖아요. 제한 조건이 없다라면 또 다른 분들이 해석할 때는 야, 이게 뭐냐, 탄소 주변에 4개의 전자가, 뭐야, 4개의 최외각 전자가 있고, 즉 원자가 전자가 있고 얘는 수소인데 그럼 이게 완전히 다 반응했다라고 그러면 CH4 메테인이 만들어질 거고, 그럼 이 녀석들이 실질적으로 공유전자쌍을 4개를 갖고 있는 거 아니냐, 이렇게 해석될 요지가 있기 때문에, 근데 그 두 해석이 다 틀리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건 좀 확인할 필요가 약간은 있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까지 scimath였습니다. 조금 그래요.